어, 빠졌다. 와. 또 히트 올 것 같은데. 지금 방금 놓쳤거든요. 또 액션 해봐요, 액션. 잡힐 것 같은데, 바로. 이제 밥 시간인 것 같은데. 밥 시간 아니에요? 밥 먹는 시간이 그때가 밥 시간인데요. 야씨, 왕볼, 왕볼 핸들 기본 장착돼 있는 거죠. 네. 와, 좋다. 이, 이, 이쪽이 더, 지깅 낚시 쪽은 더 아는 것 같아요. 왜냐면, 이게 다 이걸로 튜닝 하거든요. 그거 사가지고.
아, 스텔라 사세요.
예. 근데 이거는 오리지널 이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물집 엄청 잡힌대요. 열 시간 릴링하면. 그래서 왕볼로 무조건, 왕볼은 물집 안 잡힌대.
네, 맞아, 맞아.
씨, 히트 될 줄 알았는데. 어? 오케이.